어머님, 저예요.
무슨 일이야? 너 목소리가 왜 그래?
나 지금 급한 일이 생겨서 절대 다른 데 말하면 안 되고 돈 좀 지금 당장 이곳으로 육백만 원만 보내줄 수 있어요. 내가 나중에 다 설명할게요. 제발 어머님 빨리요.
이 전화를 받는 순간 당신의 심장은 바닥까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머릿속은 하얘지고 손은 떨려옵니다. 내 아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구나? 바로 그 순간입니다. 당신이 십 년, 이십 년 평생을 아끼고 모은 전 재산이 단 십 분 만에 영원이 되는 순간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던 저 무서운 한마디, 어머님, 저 아들인데요. 이 목소리를 듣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모는 세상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 년간 보이스피싱, 금융사기 범죄자들을 추적해온 전직 형사 김철중입니다. 제가 삼십 년 형사 생활을 하면서 수천 명의 사기범을 잡고 수백억 원의 피해를 막았지만 동시에 단 십 분의 통화로 전 재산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은 수만 명의 아버지, 어머니들을 만났습니다. 제 가슴에 평생 한으로 남은 분이 계십니다. 폐지를 주워 모은 팔천만 원을 아들 결혼 자금으로 쓰겠다며 통장에 고이 모아두셨던 강북의 한 시장에서 떡볶이 장사를 하시던 칠십 대 할머니셨습니다. 그분은 아들이라는 목소리에 속아 그 팔천만 원을 사기꾼에게 모두 보내셨습니다. 제가 그분을 만났을 때 그분은 넋이 나간 표정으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사님, 내가 바보 같지요? 내가 멍청해서 내 아들 목소리도 못 알아듣고 이 꼴이 났지요?
여러분, 저는 오늘 감히 단언합니다. 그 할머니는 멍청해서 속으신 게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만약 속으신다면 그건 여러분이 어리숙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보이스피싱은 지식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심리와 감정의 싸움입니다. 사기꾼들은 바로 그 숭고한 부모의 사랑을 인질로 잡고 공포라는 칼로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악마들입니다. 나는 안 속아라고 자신하지 마십시오. 내가 속으면 내 탓이지라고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당신이 바보라서가 아니라 그들의 수법이 당신의 사랑을 이용할 만큼 너무나 교묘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들의 수법만 알면, 그들이 백 퍼센트 쓰는 이 단어만 알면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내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기꾼이 당신을 속이기 위해 백 퍼센트 쓰는 이 단어가 있다고요. 그 단어는 바로 지금, 절대, 혼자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당장 보내지 않으면 아들이 구속됩니다. 둘째, 절대 남편에게도 다른 자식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셋째, 혼자 조용히 은행 가서 처리하세요. 왜 이 단어들을 쓸까요? 당신이 생각할 시간을 빼앗고 당신 곁에서 그거 사기야 라고 말해줄 도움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 단어는 당신의 뇌를 마비시키는 최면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최면을 깨는 단 한마디는 무엇일까요? 사기꾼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마법의 문장입니다. 어머님, 저 아들인데요. 라는 전화를 받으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딱 이 한마디만 하십시오. 알겠다. 내가 지금 확인하고 너한테 다시 걸게. 이 내가 다시 걸게라는 말 한마디면 백 퍼센트 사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사기꾼은 당신의 진짜 아들 전화번호로 전화를 건 것이 아니라 칠십이나 육 같은 인터넷 전화로 번호를 조작해서 걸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전화를 끊고 당신의 휴대폰에 저장된 진짜 내 아들 번호로 전화를 거는 순간 사기꾼은 그 전화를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절대 혼자라는 말에 속지 마시고 내가 다시 걸게 이 다섯 글자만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여러분, 요즘 사기꾼들은 더 교묘해졌습니다. 이제는 아들 목소리로 전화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쉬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이 문자입니다. 첫째, 경찰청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 통지서가 발송되었습니다. 이곳을 클릭해 확인하십시오. 다음은 국민건강보험 이천이십오 년 귀하의 건강검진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이곳을 클릭해 확인하십시오. 다음은 땡땡 택배 고객님, 주소 불명으로 배송이 지연됩니다. 이곳을 클릭해 주소를 수정하십시오. 다음은 가장 위험, 모바일 청첩장 김철수 이영애 결혼합니다. 이곳을 클릭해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이 문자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링크 인터넷 주소를 누르도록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아들 전화는 당신을 설득이라도 해야 하지만 이 문자는 당신이 클릭 한 번만 하면 끝납니다. 이 링크를 누르는 순간 당신의 휴대폰에는 악성 앱이라는 좀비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그 순간부터 사기꾼은 내 휴대폰 속의 모든 것을 봅니다. 내 은행 앱 비밀번호, 내 주소록, 내 사진까지도요. 그들은 더 이상 당신에게 돈을 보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 당신 휴대폰으로 직접 들어가 알아서 돈을 빼갑니다. 나는 안 속아라고요? 아니요. 이것은 속고 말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클릭 한 번에 모든 것이 끝나는 기술의 문제입니다. 절대 그 어떤 문자든 누가 보냈든 링크는 누르지 마십시오. 그것이 청첩장이든 과태료든 택배든 말입니다. 정말 궁금하면 경찰청 백십이나 택배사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십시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내 돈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세 가지 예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십 분이면 끝납니다. 첫째, 지금 당장 백십사에 전화하십시오. 휴대폰을 드시고 백십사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상담원에게 소액 결제 한도를 영원으로 막아주세요. 그리고 콘텐츠 이용료 결제도 차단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십시오. 이것만 해도 문자로 돈 빠져나가는 것의 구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녀들과 가족 암호를 정하십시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당장 자녀분들에게 전화해서 우리 가족만의 암호를 정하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엄마, 나 급해라고 전화가 오면 너 어릴 때 별명이 뭐였지? 또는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뭐야? 처럼 우리 가족만 아는 질문을 하기로 약속하십시오. 사기꾼은 절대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합니다. 셋째, 은행에 가셔서 지연 이체 서비스를 신청하십시오. 이것은 정부가 만든 제도입니다. 은행 창구에 가서 지연 이체 서비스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하면 백만 원 이상 이체 시 세 시간 뒤에 돈이 빠져나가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속아서 돈을 보냈더라도 이 세 시간 안에 정신을 차리고 은행에 전화하면 내 돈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백십사 전화, 가족 암호, 지연 이체. 이 세 가지만 하셔도 당신의 전 재산은 구십구 퍼센트 안전해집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가족 암호 하나로 오천만 원을 지켜내신 분이 계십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 대 어머님이셨습니다. 검사를 사칭한 사기꾼이 아드님이 사고를 쳐서 합의금이 급하다고 전화를 걸어왔죠. 어머님은 심장이 떨렸지만 저와의 약속을 기억해내고 용기를 내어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 어릴 때 별명이 뭐였지요? 그러자 수화기 너머의 검사가 당황하며 지금 그게 중요합니까? 라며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그 순간 이 어머님은 아, 사기구나 확신하고 전화를 끊고 바로 백십이에 신고하셨습니다. 그분은 똑똑해서가 아니라 저와 약속을 하고 자녀와 암호를 정했기 때문에 돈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오늘 긴 시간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기꾼들은 당신의 가장 약한 부분, 자식에 대한 사랑을 파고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그 사랑을 이용해서 그들을 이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내가 다시 걸게라는 마법의 문장과 가족 암호라는 강력한 방패를 오늘 손에 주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더 이상 내가 멍청해서라며 자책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저 훌륭한 부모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나는 안 속아라며 자만하지 마십시오. 사기꾼은 당신의 그 자만을 노립니다. 오늘 영상이 단 한 분에게라도 경각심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것이 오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 영상을 지금 당장 당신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당신의 친구분들, 부모님께 공유하십시오. 당신이 무심코 누른 이 공유 버튼 하나가 한 가정이 평생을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을 지켜주는 생명의 벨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자산을 지켜드리는 전직 형사 김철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